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입니다. 자, 오늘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103회차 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KBO 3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박신자컵 한 경기, 그리고 새벽에 있는 MLB 한 경기에서 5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KBO는 LG, 롯데, SSG, 키움, 한화, 기아 이렇게 3경기 말씀드릴 거고요. 박신자컵은 KB스타즈, 신한은행, 보스턴, 클리블랜드에서 5경기. 자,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가 LG 롯데, 지금 배당은 1.44, 2.20에서 LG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5경기를 골랐는데 모두 다 이제 홈승으로 골라봤고 배당은 높지 않지만 홈승 들어올 확률이 상당히 높은 경기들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네, 올 시즌 LG 76승 3무 46패 승률 1위 계속해서 유지를 하고 있고요. 롯데가 62승 6무 59패 승률 5할 1푼 1리 4위 유지하고 있습니다. 롯데가 플러스 5할 승률에서 플러스 3을 기록하고 있는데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치열한 4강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LG 3연전이 상당히 중요할 걸로 보여지고요. LG 최근 5경기 3승 2패, 롯데가 2승 2무 2패입니다. 자, 오늘 선발 투수 LG에서는 치리노스, 그리고 롯데에서는 박세웅 선수입니다. 치리노스 선수가 11승 4패 3.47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닝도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탈삼진 볼넷 비율 나쁘지 않고요. 이닝 속에서 좀 안타를 많이 맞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롯데전 1승 거두고 있고 5.73 방어율, 롯데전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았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롯데는 오늘 박세웅 선수입니다. 11승 10패, 11승을 거두고 있는데 패가 좀 많고 방어율도 4.94로 또 높아졌습니다. LG전도 1패 기록하면서 7.20 상당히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경기 같은 경우는 두 선발 투수가 다 상대전 전적이 좋지 않습니다. 결국은 타선의 집중력, 쌓임새, 그리고 불펜의 능력까지 고려하는 그런 경기, 그렇게 봤을 때 LG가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LG 승리, 홈승 예상해보고요. 자, 그리고 언더 같은 경우는 이 경기는 선발 투수들이 그래도 6회까지는 막아줄 가능성이 있습니다. 점수를 좀 주더라도 6회까지는 막아줄 가능성이 있는 경기. 7.5가 주어졌는데 저는 언더 예상해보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핸디까지, LG 롯데 경기는 홈승, 언더, 핸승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두 번째 경기 180번 SSG 키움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은 1.37, 2.38에서 SSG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SSG가 61승 4무 58패, 승률 5할 1푼 3리 기록하면서 3위 유지하고 있습니다. 키움은 40승 3무 83패, 3할 2푼 5리 승률로 최하위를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최근 5경기 SSG가 2승 3패, 키움도 역시 2승 3패. 하지만 키움이 LG에게 위닝 시리즈를 기록했습니다. 의외의 결과를 나면서 키움이 최근 3경기 2승 1패 나쁘지 않았고요. 자, 오늘 선발 매치업 두 용병 간의 대결입니다. SSG에서는 앤더슨 9승 6패 2.12 방어를 기록하고 있고요. 이닝도 좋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탈삼진 볼넷 비율이 상당히 좋습니다. 피안타 부분에서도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오늘 키움에서는 메레세드스 1승 1패 3.80 기록하고 있고요. 6이닝 정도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 전적은 앤더슨 선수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1승 1패 1.96 역시 상당히 좋은 키움전 경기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급하죠. SSG가 더. 그래서 이번 경기도 동기부여적인 측면 또 선발 투수의 매치업 우세까지 고려했을 때 이 경기는 SSG의 승리가 좀 유력해 보입니다. 홈승 예상해보고, 자, 언더오버 기준점이 8.5가 주어졌습니다. 8.5가 주어졌는데 제가 볼 때는 키움 타선도 최근에 2, 3점씩은 꼬박꼬박 뽑아주고 있고 SSG가 메레세드 선수에게는 공략 가능하지 않나 보여집니다. 오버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배당 노리신 분들은 전반전 승리까지 노리면서 SSG 키움 경기는 홈승 오버 전반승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제 192번 한화와 기아 경기, 지금 배당이 1.41, 2.27에서 한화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한화가 70승 3무 51패, 승률 5할 7푼 9리 2위 기록하고 있고요. 기아가 57승 3무 61패, 승률 4할 8푼 3리 8위까지 내려가 있습니다. 기아가 8위까지 내려가 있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히 4위 싸움을 할 수 있는 그런 좀 승률이라고 보여지고요. 최근 5경기 한화가 2승 3패, 기아가 3승 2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기아가 KT에게 원정에서 2연패 당한 부분 다시 한번 원정 경기를 갖고 있는데, 자, 오늘 선발 매치업 한화에서는 류현진 선수입니다. 6승 7패 3.48 방을 기록하고 있고요. 탈삼진 볼넷 비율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상대 전적도 한번 있고 1패 기록하면서 3.18 전반적으로 기아전은 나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승리 투수가 되지 못했고요. 기아에서는 김도윤 선수입니다. 4승 6패 4.43 방을 기록하고 있고 5이닝에서 6이닝 사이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피안타를 좀 많이 맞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약간 좀 흔들리는 면도 있습니다. 붙박이 선발이 아니었다 보니까 약간은 선발 긴 기간 동안 투구하다 보니까 좀 밸런스가 좀 깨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한화전 선발 등판 기록은 없습니다.
자, 이번 대결도 최근에 기아의 흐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한화도 지금 삼성에게 3연패를 빠졌기 때문에 급한 거는 한화가 좀 더 급하지 않나 보여지고, 일단 기아 입장에서도 5강 싸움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 한화에도 연패를 끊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류현진 선수의 호투 속에서 한화가 홈에서 연패를 끊을 가능성이 많은 경기를 보여집니다. 최근 한화도 워낙 타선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언더 쪽이 좀 더 유력해 보이고, 그래도 승리를 한다면은 한화가 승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홈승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이제 198번 KB스타즈 대 신한은행 박신자컵 말씀드리겠습니다. 신한은행이 좀 도깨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경기 덴소아이 경기에서는 51대 96으로 대패를 당했는데, 또 어제 경기에서는 DVTK 훈테름에게 또 70대 63으로 승리를 거두면서 의외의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어떤 경기가 신한은행의 진짜 경기인지 궁금해지는 그런 모습이고요. KB스타즈는 훈테름에게 78대 73으로 패배를 했고, 또 하나은행에게는 또 84대 50으로 대승을 거뒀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두 팀 1승 1패씩을 나눠 가지고 경기를 치르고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래도 이 경기는 KB스타즈가 우세한 경기를 펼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능력이 있고, 그리고 뭐 배당도 지금 나와 있는데, 배당도 조금 전에 떠 있습니다. 1.3, 2.5인데 배당 차이도 많이 나고 있고, 전력 면에서도 뭐 KB스타즈가 앞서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이 경기는 똑같은 1승 1패지만 기복을 보이는 신한은행보다는 KB스타즈의 승리가 우세하다. KB스타즈 승리 예상해보고, 자, 언더버 같은 경우는 128점으로 조졌습니다. 두 팀이 점수를 낼 때는 70점 가까이 내는 모습. 그래서 이번 경기는 오버 예상하겠습니다. 다음 이제 245번 보스턴과 클리브랜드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1.40, 3.50에서 보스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역시 홈승 이렇게 보이는 경기. 네, 보스턴은 77승 62패, 승률 5할 5푼 4리 3위 기록하고 있고요. 클리브랜드 68승 68패, 승률 딱 5할 맞추면서 아메리칸리그 중부지구 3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최근 5경기 두 팀 다 3승 2패씩 기록하고 있습니다. 흐름은 뭐 나쁘진 않은데, 다만 이제 클리브랜드가 2연패 기록하고 있는 부분, 보스턴은 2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발 매치업, 보스턴에서는 크로체 선수입니다. 14승 5패 2.40, 상당히 좋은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탈삼진 볼넷 비율도 뛰어나고요. 그리고 월요일 클리브랜드에서는 세코니 선수입니다. 5승 6패 4.41, 방어율이 좀 높습니다. 그리고 이닝과 또 탈삼진 볼넷 비율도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고요. 결과적으로 이 경기는 뭐 크로체 선수의 우세 속에서 또 보스턴의 홈경기, 또 최근 분위기를 타고 있는 보스턴이 홈에서 승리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그런 경기가 보여집니다.
지금 보스턴 같은 경우도 지금 3위에 처져 있지만 와일드카드 경쟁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승률이면서 또 남은 경기수가 있기 때문에 승부는 충분히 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이 경기 보스턴 승리 홈승 한번 예상해보고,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8.5 정도 기준점이 줄일 것 같습니다. 뭐 보스턴이 최근에 흐름이 나쁘지 않고, 그리고 클리블랜드도 2, 3점까지는 뽑아낼 수 있는 그런 팀이라 보여집니다. 오버 예상하면서 보스턴 클리블랜드 경기는 홈승 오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토 승부식 103회차 화요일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 적중할 수 있는 그런 경기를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수요일 경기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